안녕하세요. 어느새 봄이 지나서 여름에 들어가려 합니다. 오늘은 봄꽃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꽃을 사랑해서 꽃을 가꾸지만 행복과 불행이 함께 오는 것처럼 꽃과 함께 따라오는 잡초가 언제나 큰 문제예요. 잡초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잡초가 날 틈을 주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잡초보다 먼저 자리 잡는 꽃을 심어서 노동력도 줄이고 돈도 적게 들일 수 있을까, 그게 제 숙제였어요. 저는 봄꽃 중에 금낭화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금낭화는 여기저기 씨가 떨어져서 정말 잘 사는 아이예요. 물론 예쁘기도 합니다. 그리고 잎이 무성해지기 때문에 금낭화 밑에는 잡초가 잘 날 수 없습니다. 제 생각에는 지피식물의 역할을 톡톡히 합니다. 다음 봄꽃으로는 아름다운 으아리가 있어요. 봄꽃으로 포기할 수 없는 꽃이 영산홍입니다. 나무시장에서 사면 이천 원 정도면 살 수 있어요. 그걸 잘 키우기만 하면 어떤 꽃에 뒤지지 않죠? 처음에 설명해드린 금낭화와 꽃잔디가 보입니다. 얘네들은 전부 풀을 안 나게 하는 꽃이에요. 풀씨가 머물러서 잡초가 되는 가장자리에 꽃잔디를 심으시면 지피식물의 역할을 충분히 해줍니다. 번식도 잘하고 예쁘기도 하죠. 제게 많은 금낭화는 모두 심었다기보다는 씨가 떨어져서 저절로 난 게 많습니다. 지금 수국이 나오지만 얘는 봄꽃으로 치지 않았어요. 이 부분은 편집 없이 그냥 꽃밭을 보여드립니다. 꽃밭에 뭔가가 심어져 있지 않으면 정말 풀이 나서 견딜 수 없기 때문에 뭔가 심지 않을 수가 없어요. 저는 파란색 꽃을 좋아하는데 델피늄은 더우면 죽어요. 그래서 좀 서늘한 동쪽 꽃밭에 심었습니다. 또 대부분의 꽃이 그렇지만 배수가 잘 되지 않아도 죽습니다. 요즘은 외래종도 있던데 우리나라 자생종 앵초입니다. 얘는 습기가 있는 개울가에 많이 펴요. 지난 겨울이 추워서 많이 있던 앵초가 좀 죽었어요. 올해 잘 키워봐야죠. 이른 봄 방에서 키우던 서양 앵초를 바깥으로 옮겼더니 이제 정신을 차리고 꽃을 피웠어요. 정말 예쁘죠? 이 붓꽃은 굉장히 강하고 물기가 없는 곳에서도 잘 자랍니다. 우리나라 재래종입니다. 이 꽃은 저먼 아이리스라고 해서 서양종인데 화려하죠. 우리나라 붓꽃보다는 훨씬 화사하고 화려하지만 제가 볼 때 우리 재래종만큼 강인하진 않아요. 지중해성 기후에 살아온 저먼 아이리스 계통이 북쪽에서 내려오는 찬바람의 우리나라 기후에는 자생종만 하진 못해요. 그래도 잘 번식하는 편이고 예뻐요. 보라색 프록스를 좋아해서 심었는데 꽃잔디와 같은 계열입니다. 조금만 관심 가져주면 잘 번식하는 꽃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여리여리한 풍년초도 다년생입니다. 크기는 해마다 자라서 방석만 해지고 꽃을 따주기만 하면 가을까지 핍니다. 토양은 그렇게 가리지 않고 잘 자랍니다. 은방울꽃이에요. 정말 제가 좋아하는 꽃인데 꽃 자체는 워낙 작지만 잎이 예뻐요. 햇볕이 들기도 하고 그늘이 지기도 하는 나무 밑이 좋습니다. 이 은방울꽃은 무리로 되는 꽃이에요. 색다른 지피식물을 원하시면 은방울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 우산나무를 지피식물로 심었습니다. 얘도 그늘진 곳에 심산유곡의 나물이니까요. 심으시면 색다른 분위기를 만들 수 있어요. 하늘 매발톱입니다. 꽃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대부분 알고 있는 야생화 중의 봄꽃 대명사죠. 이 꽃은 일찍부터 피기도 하지만 씨가 떨어지면 금낭화만큼 잘 번식하는 꽃입니다. 정말 추천하고 싶은 꽃 중에 한 가지예요.
조선시대 때 책 양화소록에 보면 일본에서 영산홍을 진상했대요. 화사한 영산홍을 보고 선비들이 그 가지 하나를 얻기 위해서 애썼다는 기록이 있는데 지금은 값도 싸고 정말 흔히 볼 수 있죠. 그 생각을 하고 이 꽃을 보면 더 아름다워요. 풍요한 시대의 혜택을 마음껏 누리는 거죠. 영산홍은 붉은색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하얀 철쭉이 없으면 화단의 조화가 잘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지피식물로 심은 무늬둥글레입니다. 꽃이 지고 나서도 잎이 예쁘기 때문에 가을까지 충분히 볼 수 있는 식물입니다. 목수국과 작약이 어우러진 속에서 삼지구엽초가 꽃을 피웠어요. 삼지구엽초도 무리를 이루는 꽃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제가 옮겼더니 몸살을 많이 하고 있어요. 사실은 법당을 지을 때 옮긴 거예요. 병꽃나무예요. 나무에 새로 돋은 가지를 촉촉한 땅에 심어두면 한 그루가 됩니다. 삽목이 쉬운 나무예요. 지금 이 꽃은 며칠 전부터 피기 시작한 꽃이에요. 병꽃나무를 손질을 하면서 외대로 키우기만 하면 비싼 나무가 됩니다. 봄 꽃밭을 환하게 만드는 애기 말발도리입니다. 애기 말발도리는 번식이 굉장히 잘 됩니다. 가지가 흙에 닿기만 해도 뿌리가 나는 종류예요. 뿌리가 내리는 가지를 꺾어서 다른 데다 심으면 또 한 그루를 만들 수 있어요. 화분에 심어도 예쁘기 때문에 아파트에도 적합한 꽃이라고 생각합니다. 라일락보다 작고 꽃송이는 더 많이 피는 미스김 라일락은 우리나라 재래종을 개발한 걸로 유명하죠. 이 꽃은 성냥개피만한 크기로 잘라서 삽목을 해도 살아나는 강한 생명력이에요. 저는 이걸 삽목을 많이 해서 참 많은 분께 선물했어요. 그리고 그분들은 잘 키워서 너무 예쁜 나무를 만드시더라고요. 이 나무는 뿌리 옆에서 새순을 많이 치는 나무예요. 그걸 잘 뽑아서 새로 심어도 됩니다. 지금은 이 나무만 소개해드리지만 여러 군데 있어요.
저는 이 파란색 정향초를 좋아해서 정향이 피면 정향하고 이름을 불러줘요. 정향도 해마다 피는 꽃입니다. 씨로도 번식할 수 있고 저절로 조금씩 늘어나기도 합니다. 본래는 많았는데 또 변명하자면 법당을 짓느라 많이 없어졌어요. 다시 가꾸기 시작해야죠. 아이리스를 좋아해서 많이 심었어요. 밭에는 이랑으로 있고요. 그리고 무스카리도 봄꽃으로 정말 좋은 꽃입니다. 처음에 보신 하얀 으아리는 재래종이고요. 이 으아리는 서양종입니다. 백모란입니다. 옅은 핑크색을 물고 있어서 마음이 설렐 정도로 아름다워요. 서양 산딸나무라고 하는 화수목입니다. 아직은 어리지만 큰 나무는 정말 멋져요. 제가 심기를 권하는 나무가 화수목과 지금 보시게 되는 가침박달입니다. 법당을 짓기 전에는 큰 나무가 있었어요. 그런데 인부들이 옮긴 나무가 죽었어요. 그래서 작은 나무를 새로 사서 키우는 중입니다. 봄에 가지 끝에 하얀 꽃을 잔뜩 피우는 그런 나무예요. 조경석 사이에는 흙도 떠내려가지 않고 풀도 나지 않게 영산홍을 심었지만 전 다른 나무도 심습니다. 비덴스는 일 년 초지만 예뻐서 심었어요. 가을까지 핀다고 해서. 다년생으로 제가 좋아하는 꽃 분홍 낯달맞이에요. 이 자리에 분홍 낯달맞이가 없으면 무수히 나는 풀을 제가 다 해결할 수가 없어요. 분홍 낯달맞이 부러진 가지를 상토에 꽂았더니 뿌리가 내렸어요. 햇빛만 있으면 어떤 척박한 땅이나 다 잘 자라는 꽃입니다. 미스김 라일락을 삽목에서 키운 후 조경석 사이에 심었더니 정말 예뻐요. 새로워요.
금낭화도 어떤 땅에서나 잘 자랍니다. 금낭화는 바위 틈에 있으면 풀도 안 나고 떨어진 씨앗이 밑에 소복이 나기 때문에 즐겨 심습니다. 원예종으로 개발된 패랭이 중 하나인데 얘도 자라면서 방석만하게 자리를 키워갑니다. 지피식물로도 봄꽃으로도 좋습니다. 아주가라고 부르는 꽃입니다. 키가 낮아서 화단 경계용으로 좋습니다. 흔히 그늘에서도 잘 된다고 하는데 그늘에서는 꽃이 덜 핍니다. 양지 쪽도 좋고 나무 그늘이 졌다가 다시 양지가 되는 그런 자리도 매우 좋습니다. 다년생으로 눈꽃입니다. 이 꽃은 개화기간이 굉장히 길어요. 지난 겨울이 너무 추워서 좀 죽었어요. 그렇지 않다면 훨씬 풍성했을 거예요. 예뻐요. 흔히 마가렛이라고 하지만 샤스타 데이지가 맞는 말이래요. 얘는 씨앗 발아니 뭐니 할 것도 없어요. 그냥 놔두기만 하면 너무 잘 자라서 꽃길을 꾸미는데 좋을 것 같아서 저는 길가에 많이 심었습니다. 너무 잘 자라고 하얀 꽃이 예쁘고 부피감과 존재감도 있는데 향이 나빠요. 이 꽃이 예쁘다고 방에 끄고 오지 마세요. 자칫하면 악취나는 사람으로 오해받을 수 있어요. 지금까지 보신 꽃은 모두 다년생입니다. 해가 갈수록 많아지는 꽃이죠. 무엇보다 기르기에도 쉬운 꽃으로 골랐어요. 이런 종류의 꽃을 심어서 꽃이 먼저 나는 걸로 잡초가 날 틈을 주지 않아서 노력을 좀 덜 들이고 아름다운 꽃밭을 만들어 봐요. 감사합니다.